보르네오, 품질도 가격도 확 달라졌습니다. 가정용 가구에서 사무용 가구, 보르네오 부엌 가구. 어떤 보르네오를 만나셔도 품질은 같습니다. 보르네오.
세상에 네모난 것들 뿐인데
왜 네모난 감자는 없지?
네모난 구운 감자가 좋아. 구운 감자.
네모 감자?
믿음이 시작되는 곳, 믿음을 만드는 곳, 믿음을 가꿔가는 곳, 오,
음. 이십칠 평형 백구십구만 원. 작지만 아름다운 부엌 한샘 메이크업.
내가 살고 싶은 나라는 세계를 이끌 힘찬 나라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열심히 일하시는 아빠를 보면 어깨가 으쓱해져요. 아빠는 우리가 세계의 중심이 될 거예요.
세계 경영, 다음 세대와의 약속입니다.
바다 사랑, 수협에는 특별한 신용카드가 있습니다.
어머, 독도사랑 카드네?
독도사랑 카드?
여러분을 독도사랑에 초대합니다.
바다 같은 은행, 수협.
태양초 고추장 엄청 팔아줬어요. 값은 좀 비싸죠. 손님이 고추장 나쁘다면 어디 장사 되겠어요? 태양초 고추장에서요. 저한테 고맙다고 해야 돼요.
<laughs> 태양초 고추장 맛 보셨어요?
해찬들 태양초 고추장.
또 컸네. 이야, 한참 클 땐 <laughs> 칼슘이지요?
웅진 고칼슘 오렌지백.
크게 키우세요.
웅진 고칼슘 오렌지백.
또 재보자.
오, 트라이!
편안한 트라이.
공공장소에서는 트라이를 입읍시다.
아, 되게 막히네. 기다려. 껴들어. 껴들어. 안 돼? 아, 왜 안 돼?
더 막히잖아.
지키면 잘 나갑니다.
지키니까 잘 나가네.
유공.
컴퓨터를 세진에서 꼭 사야 하는 이유.
세계 유명 피씨에서 컴퓨터 주변 기기까지
없는 게 없다.
에이에스가 새로워졌습니다.
가격은 싸다.
세진 컴퓨터랜드.
미래를 밝혀주는 새로운 빛이 탄생합니다. 새한.
이십일 세기 첨단 기술의 빛. 새한.
곧이어 스포츠 현장이 방송됩니다.
자극이 나를 만든다. 삼양 핫 라면. 나도 핫! 맛도 핫! 핫!
광고의 힘이 무섭다는 거 전 벼룩시장에서 느낍니다. 부동산에서 구인, 자동차까지 내는 사람은 한 명이지만 보는 사람은 수만 명이니까요.
효과 빠른 생활정보신문 벼룩시장.
이런 게 광고학 원론 아닐까요?
언제나 함께할 수 있죠. 믿음직한 게 <laughs> 우리 그이냐고요?
풍림 콘도 사용일.